이 성경애라는 주인공은 또 이제 독특한 굉장히 뛰어난 능력이 있는 여성으로 제가 설정했습니다. 그분이 딱 보니까 이 유희훈이라는 사내가 바람둥이인 건 알겠어요. 플레이보이예요. 그래서 이 사람의 플레이보이다운 그런 성적 그런 욕구 이런 것을 이제 직감을 하고, 첫 번째 초기의 상담에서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얼마나 여자를 밝히냐는 <laughs> 질문을 던지는 것이죠. 남성의 그런 여성 밝힘증에 대해서 세간에 오랫동안 놔두는 그런 이야기죠. 남자는 저렇다더라. 굉장히 남성 폄하적인 그런 이야기라고도 볼 수 있으나, 그러나 이 안에 진실이 안 담겨 있다라고는 얘기 못하겠어요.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저게 단순히 남자가 동물적인 성욕이 넘쳐서가 아니라 이게 안에 채우지 못한 욕구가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 욕구가 지금 마구 일어나는 것처럼 느낄지 몰라도, 아니 그게 아니라 과거 예전에 미처 채우지 못한 욕구를 계속 채우려고 나이가 먹어서도 30, 40, 50, 60, 70이 돼서도 자꾸 그런 욕구가 발동이 걸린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2회 가기로 하고, 이 이야기를 끝냄으로써 성경애라는 상담가가 방점을 찍고자 하는 것은 너는 호색하냐라는 게 아니라 그건 나중에 할 것이고, 우리는 나 자신도 모르는 내가 의식하지 못하는 저 깊숙한 무의식의 욕구에 휘둘리는 존재다라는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예요.